아, 왜 들어오는 거야, 진짜. 아, 내가 독식해야 되는데. 네! 잘 들어오셨네. 네네. 아, 대박. 와, 역시 특대 2부! <laughs> 입을 막아버리기. 근데 지금 김장철인가? 우리 엄마도 뭔가 김치 담근다고 그러던데. 지금 아니야? 우리 엄마는 한다던데. 끝났어요? 그럼 제가 말할게요, 엄마한테. 비늘이들이 농사 지났는데, 그 계절 지났는데 왜 김치 담냐고 그랬다고 전해드릴게요. <laughs> 아, 그 뿡댕이였어? 헉. <laughs>
해둥이.